제천시는 연일 지속되는 기록적인 폭염에 대비하여 각 부서에서 추진 중인 안전대책을 점검하고 온 행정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과 주민을 위해 105개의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였으며 재난도우미 503명을 투입해 독거노인과 장애인을 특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동인구가 많은 도심지 횡단보도와 교차로 부근에 그늘막 14개를 설치하였고 보건소는 취약계층을 위한 폭염 대비 건강관리 교육을 실시합니다. 사업장과 축산농가에 대해서도 폭염 대비 요령을 전달하여 수시로 점검하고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예방활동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폭염 등으로 인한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시는 지난달 관내 어린이집에서 운행되는 어린이 통학버스 전체를 대상으로 안전기준 충족과 신고 여부를 점검하였습니다. 그 결과 미비사항에 대해서는 개선하도록 요구하였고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하는 59개 어린이집 70대의 차량에 대하여 슬리핑 차일드 체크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슬리핑 차일드 체크란 탑승자의 안전을 위한 시스템으로 운전자가 통학차량 맨 뒷좌석에 설치한 버튼을 눌러야 차량 시동을 끄고 문을 닫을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이를 도입하여 어린이 안전사고를 방지할 계획입니다. 제천시는 오는 9월 9일부터 16일까지 8일간 제천체육관에서 한국배구연맹컵 배구대회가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배구연맹이 주최하는 프로배구컵 대회로 V리그가 열리기 전인 7월에서 9월 무렵에 열리는 단기 토너먼트 대회입니다. 대회는 남자 8개 팀이 A조, B조로 나누어 조별 예선을 치른 뒤 각조 1, 2위가 토너먼트를 통해 우승을 겨룰 전망입니다. 또한 8월 청풍국제하키 경기장에서 제32회 대통령배 전국 하키대회를 개최합니다. 시는 대규모 전국 체육대회 유치를 통해 제천의 지역경제와 이미지 제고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자동차세 체납 근절과 징수를 위해 올 연말까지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시합니다. 영치 대상은 자동차세 관내 체납 1회 이상, 징수 촉탁 체납 4회 이상인 차량으로 상습 체납 차량에 대해서는 차량 인도 명령을 거쳐 즉각 견인 조치와 공매 처분을 할 예정입니다.
시는 영치 대상 차량 8,276대에 대해 자동차 번호판 영치 안내문을 사전 발송하여 자진 납부하도록 유도하며 관내 구석구석을 돌며 번호판 영상 인식 시스템 등 첨단 장비를 동원하여 체납 차량을 조회하고 번호판 영치를 전개할 계획입니다. 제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오는 10월 7일에 개최되는 제11회 환경노래 개사 경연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환경노래 개사 경연대회는 환경을 사랑하는 전국민 누구나 2명 이상의 그룹으로 출전할 수 있으며 다양한 경품 행사와 함께 대상에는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매년 다채로운 행사로 꾸며지는 환경노래 개사 경연대회 참가 신청은 오는 9월 15일까지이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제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물 만난 영화, 바람난 음악, 젊음과 열정이 넘치고 꿈과 낭만이 가득한 아름다운 청풍호반의 도시 제천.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 만나요.